안녕. 오늘은 김기택 벽이라고 하는 작품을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자, 우선은 제일 먼저 이 작품은 두 인물 간의, 그러니까 두 인물 부류에 대해서 두 개로 나눠서 한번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자, 옆구리에서 아까부터 무언가 꼼지락거리고 있었다. 내려다보니 작은 할머니였다. 자, 여러분, 꼼지락거렸던 이유가 누구였냐면 할머니 때문이었던 거예요. 자, 그럼 이 작은 할머니의 움직임 때문에 꼼짝거리고 있다라고 하는 내가 무언가를 느끼게 된 이유이죠. 자, 그러면 내려다보니라고 하는 부분에서 화자의 성격이 나타나는데, 화자의 성격은 지금 관찰을 하고 방관을 하고 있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여기서 할머니의 성격을 한번 보면 할머니 같은 경우는 시적 대상이 되는데요. 이 시적 대상이 지금 바로 사회적 약자의 모습을 띠고 있는 인물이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내가 내려다본 이유는 할머니가 꼼지락거리고 있었고 그 이유 때문에 내가 할머니를 인식을 하게 된 거죠. 자, 만원 자동차에서 내리려고, 그럼 만원 자동차라고 하는 공간이 등장을 하네요. 자, 그럼 이 공간에서 다시 나타나고 있는 모습은 인간들이, 인물, 인물들이 이 개별화되어 있고 파편화된 현실을 상징하는 공간입니다. 그래서 이기적이고 이기적이고 사람들이 개별 활동들을 하고 있는 모습이다. 누군가를 도와주지 않는다는 거죠. 자, 이 내리려고 혼자 헛되이 허우적거리고 있었던 거예요. 누가? 할머니가요. 자, 그러면 할머니의 행동들은 선생님이 분홍색으로 한번 표시를 해볼게요. 할머니의 행동은 요렇게 연결이 되는 거죠. 자, 그 다음 다시 갈게요. 자, 아래 내려서 승객들은 빈틈없이 할머니를 에워싸고 이 높고 튼튼한 벽이 되어 있었다. 자, 그럼 이 승객들은요, 나와 여기 화자랑 그 다음에 거기 있는 모든 승객들이 할머니를 계속 압박하고 있는 상황이었어요. 그럼 이 승객들 중에서는 아무도 도와주지를 않으니 이러면 냉혹한 이기적인 현대인을 상징하고 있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자, 이 현대인들의 모습이 바로 높고 튼튼한 벽인 거예요. 그러면 이게 비유법을 통해서 원관념이 승객들의 이기적인 행동을 표현을 하고 있는 거죠.
자, 그래서 할머니가 아무리 중얼거리면서 떠밀어도 벽은 꿈쩍도 하지 않았다. 그러면 아까 여러분 이 벽은 비유법, 비유법이고 여러분 이제 승객이 원관념이다 라고 얘기를 했죠. 자, 그러면 여기 할머니 행동이 더 등장하네요. 중얼거리고 계속 떠밀어요. 중얼거리고 떠밀고 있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고, 자, 그런데 이러면 승객들의 행동들도 한번 설명을 해볼 건데요. 승객들은 높고 튼튼한 벽이 되어서 계속 꿈쩍도 하지 않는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행동이 연결이 되는 거죠. 이렇게. 자, 그럼 다시 또 갈게요. 할머니는 있는 힘을 다했지만 태아의 발가락처럼 꿈틀거릴 뿐이었다. 자, 이러면 여기도 표현법이 쓰이고 있네요. 뭐뭐처럼 직유법 사용하고 있고요. 자, 이 직유법을 통해서 원관념이 할머니인데 할머니의 그 힘없고 연약한 모습을 비유해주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렇게. 자, 그러면 이 할머니의 행동도 나오죠, 여러분? 자, 이렇게 꿈틀거리고 있었다라고 설명을 해주고 있고, 이거를 또 이렇게 연결을 해주면 될 것 같아요. 자, 그 다음 다시 또 아래 가자. 어, 전동차가 멈추고 문이 열리고 닫혔지만 벽은 조금도 흔들림이 없었다. 그러면 여러분 이 조금도 흔들리지 않았다라고 하는 건 그러면 벽의 움직임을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벽의 움직임으로 표현을 해주고, 자, 그럼 여기 연결 쭉 연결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근데 여기서 여러분 전동차가 멈추고 문이 열리고 닫히잖아요. 그러면 이 전동차가 열리면서 사람들이 조금씩 비켜주면 할머니가 나갈 수 있긴 하거든요. 그런데 아무도 도와주지 않잖아요. 그러면 이 사회적 약자에 대한 배려의 기회가 있었지만 이 기회를 사람들이 어떻게 하고 있어요? 이거를 이런 무시하죠. 그러면 이 무시하는 행동들이 벽이라고 계속 표현을 하고 있는 거예요. 자, 그 다음 다시 할머니가 필사적으로 꿈틀거리는 동안, 그러면 할머니의 행동도 나오고 있죠, 여러분? 여기 꿈틀거리는 동안 내용 이렇게 연결되고, 자, 그 다음에 꿈틀거릴수록 더 작아지는 동안 승객들은 빈틈을 더 세게 조이면서 견고한 벽이 되고 있었다. 자, 그러면 할머니의 모습은 점점 점점 더 작아지고 있잖아요. 그럼 이런 식으로 계속 할머니의 모습을 표현을 해주고 있는데, 자, 할머니의 모습은 점점 점점 작아지죠. 그러면 이런 모습들을 통해서 할머니의 모습은 점차 작아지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 지금 여기 있는 승객들 같은 경우는 더더더더 세게 조이고 있는 거예요. 더더 견고한 벽이 되고 있는 거죠. 그러면 이 모습과 반대로 지금 승객들의 행위는 점차 견고해져요. 그러면 이 두 행위가 대조되고 대비됨으로써 주제가 드러난다. 그래서 즉 부정적인 이 세태가 더 악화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라고 정리해 주시면 돼요. 자, 그러면 이 견고한 벽은 나를 포함한 여러분 사람들의 모습인데 이걸 이제 의미하는 것들을 정리해 보면 냉혹한 고 비정한 현실을 드러내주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각박한 현실 세태를 의미합니다. 자, 그 다음 세 번째, 이웃들의 몰인정한 세태와 이기적 태도를 제시해주고 있어요. 자, 그러면 이 작품에서는 뭘 좀 많이 쓰고 있냐면 점층적인 방식도 많이 사용을 하고요. 그 다음에 점점 할머니가 작아지고 승객들은 점점 견고해지고 그러면서 비슷한 구절들이 계속 많이 반복을 해요. 그래서 이 작품은 이러면 점층법과 반복법을 사용을 해서 상황을 강조해주고 있다. 이렇게 정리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우리 핵심 정리를 한번 가볼까요? 자, 핵심 정리를 가보면, 자, 이 작품은 왜 비판적인지 알겠죠? 세태를 비판하고 있고, 왜 관찰적이냐면 내가 할머니를 관찰, 방관하고 있거든요. 자, 이 글의 주제는 타인에 대한 배려와 관심이 없는 현대인의 모습을 비판하고 있고요. 작은 할머니와 승객들을 어떻게 하고 있냐면 대비를 해주고 있죠. 그리고 할머니 행동과 승객들의 태도가 반복적으로 그 다음에 점층적으로 제시되고 있다. 이렇게 정리해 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내용을 정리해 주시면 승객들과 할머니의 태도랑 이 모습들을 가지고 현대사회를 비판하고 있음을 우리는 잘 확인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 벽은 여기까지 할게요. 안녕.